자, 요거는 동량이죠? 동량이죠? 이렇게 부호까지 동그라미 치셔야 돼. 동량 계산할 때는. 그래서 얘네들은 마이너스 2x라고 해야 되는데 2x를 했기 때문에 틀렸어. 틀렸고. 자, 요거는 5하고 3x 계산 안 되죠. 그죠? 동량이 아닙니다. 이게 틀렸어. 그냥 이대로가 그냥 끝이야. 얘네도 동량 아닌데 계산해버렸네. 이게 틀렸어. 이대로가 끝이야, 이게. 그러면 뭐 얘가 답이겠는데, 요거는 여러분들 2 a 플러스 b 그리고 3 가로 a 플러스 b 요거 두 개 더하면은 5 가로 a 플러스 b래. 여러분들 풀어서 분배 법칙 해서 하셔도 되는데요. 요거를 이제 좀 더 우리가 많이 연습해본 친구들은 이거 딱 보고 한눈에 안 뜨라고. 어떻게 하냐? 요 a 플러스 b를 우리가 이제 뭐 치환한다 할 수도 있고 하는데 하나의 문자로 보는 거야. 뭐 이 대문자 a. 그럼 이게 2a라고 할 수 있겠죠. 얘도 대문자 a. 그럼 요거 3a라고 할 수 있겠죠.